자, 여러분들 오늘은 가츠와 토우지의 성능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가츠의 경우에는 공격력이 십사 점 육 엠이고요. 공격 속도가 오 초입니다. 그리고 파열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 파열의 효과는 이십사 초 동안 이 초마다 총 열두 번의 도트딜이 들어가는 데미지이고요. 그리고 토우지의 성능을 한번 보겠습니다. 토우지의 경우에는 공격력이 십사 점 사 엠이고요. 공격 속도가 칠 초입니다. 그리고 출혈의 도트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출혈의 도트는 팔 초 동안 다섯 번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가츠의 경우에는 이십사 초 동안 총 열두 번이 들어가는데요. 이 출혈의 경우에는 팔 초 동안 다섯 번인 거를 생각하셨을 때 단순하게 계산만 하셔도 같은 조건에서 파열의 데미지가 이십사 초 동안 열두 번이 들어갈 때 출혈의 효과는 즉 이십사 초 동안 열다섯 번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하지만 공격 속도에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. 우선 가츠의 경우에는 공격 속도가 오 초이고요. 그리고 토우지의 공격 속도는 칠 초입니다. 그리고 총 비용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. 가츠의 총 비용은 십삼 점 일 엠이 들어가고요. 토우지의 총 비용은 십육 점 사팔 엠으로 토우지가 조금 더 비쌉니다. 하지만 토우지의 경우에는 에어 유닛까지 공격이 가능한 전체 범위 공격이고요. 가츠의 경우에는 토우지보다 조금은 저렴하지만 그라운드만 공격이 가능합니다. 자, 가장 먼저 가츠의 기본 공격력을 초당 데미지로 환산하게 되면 약 이 점 구이 엠이 나오고요. 그리고 파열 데미지를 초당 데미지로 환산하게 되면 칠 점 삼 엠이 나오는데요. 이것을 합쳤을 때 일 초당 디피에스가 가츠의 경우에는 십 점 이이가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토우지의 기본 공격력을 초당 데미지로 환산했을 때에는 이 점 영오의 데미지가 나오는데요. 출혈의 지속 도트 데미지를 초당 데미지로 환산하게 됐을 때에는 약 데미지가 구 엠 정도가 나오는데요. 이를 합산하게 되면 초당 디피에스가 십일 점 영오 엠으로 나옵니다. 공격 속도를 생각해도 토우지의 디피에스가 조금 더 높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토우지의 경우에는 공격 스킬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츠보다는 지속적인 데미지를 넣었을 때 에어 유닛까지 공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가츠보다 훨씬 더 우위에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데미지 계산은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기본 데미지 나누기 공격 속도로 하였고요. 도트 데미지 또한 나누기 하여서 합산한 일 초당 데미지인데요. 우선 개인적인 실험 영상이고 여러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될까 해서 올린 영상이니까요. 틀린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